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이유 인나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이거 다음에 이천삼백 분에 삼 케다시리 스폰 하실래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어, 저 팀밀리 스폰만 없으면 할게요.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스폰이 오늘 큰일 났네.
듣고 있습니다.
아, 오늘 이러다가 팀밀리 못하겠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미네랄이 준비 완료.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작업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명령을 부족합니다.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미네랄이 내리시죠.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깎아먹는 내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안녕하슈.
아, 레빈님 어서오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미네랄이 듣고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좋았어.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준비됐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좋았어.
준비 완료.
대기 중.
예, 대장님.
사령관님.
예, 대장님.
뭐야, 니네 왜 일로 와?
호출하신 분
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명령을 내리시죠.
연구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사령관님, 붙어볼까요, 송이?
호출하신 분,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사령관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부족합니다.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명령만 내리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대기 중.
부속 건물 완성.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사령관님, 좋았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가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예, 대장님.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됐습니다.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프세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붙어볼까요, 송이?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대기 중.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즉시 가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대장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자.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 무탈 겁나 세.
즉시 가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대기 중. 좋았어. 자, 가자, 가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가자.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예, 대장님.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가자.
제가 갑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바탕 놀아볼까?
거긴 못 치겠는데요.
화면 잡혔습니다. 훌륭하군요. 가자. 대기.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연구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훌륭하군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뭐야?
가고 있어요. 호출하신 분.
부속 건물 완성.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 뭐야?
탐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준비됐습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훌륭하군요.
연구 완료.
시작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말씀하시죠.
호출하신 분.
잡혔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작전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화면 잡혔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어, 불리하네.
명령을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잡혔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계획 있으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호출하신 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호출하신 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예. 호, 그 정도쯤이야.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주십시오. 말씀하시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말씀하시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좋았어.
계획 있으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화면 잡혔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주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예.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시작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예.
아, 아, 왜 이렇게 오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잡혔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수신 중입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네, 갑니다.
호출하신 분.
수신 중입니다. 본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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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을 안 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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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해? 뭐해? 뭐하냐고? 어우, 답답해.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전진 앞으로. 작전 준비 완료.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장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시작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끝났습니다. 탐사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뭐랄까요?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훌륭하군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수신 중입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호출하신 분.
본부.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뭐랄까요?
거긴 못 치겠는데요.
갑니다.
뭔가 있어요.
이동.
어디가 아프세요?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났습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어와, 전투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제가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장님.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부속 건물 완성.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목표 위치는 기꺼이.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호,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설정.
호, 그 정도쯤이야.
준비 끝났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목표 설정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목표 설정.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부속 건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목표 설정입니다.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설정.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끝났습니다. 입가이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끝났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목표 설정. 입가이 갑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설정. 목표 설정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이동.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주십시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설정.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입가이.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입가이.
그 정도쯤이야.
목표 설정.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입가이. 이동.
네, 갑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어우야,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정도쯤이야. 예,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전진 앞으로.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에너지가 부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